보수 적통 경쟁을 벌이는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대선 예비후보자들이 잇따라 대전을 방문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대선 쟁점이 된 세종시 행정수도 공약과 보수 대연합 등에 대해 조금씩 다른 주장을 내놨습니다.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바른정당 충청권 정책 토론회의 핵심 쟁점은 세종시 문제였습니다. 대선 주자인 유승민, 남경필 두 의원은 세종시 위상을 높여야 한다는 데 동의했지만 방법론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유승민 의원은 헌법재판소 위헌 판결로 수도 이전이 어렵게 됐다며 대신 국회 이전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의 기능을 어느 정도 보강을 해주는 차원에서 국회가 세종시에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남경필 의원은 더 전향적인 공약을 내놨습니다. 대통령에 당선되면 내년 지방선거 때 개헌을 추진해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수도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종시로 명실상부하게 국회, 청와대, 행정부가 모두 옮기는 수도 이전을 추진하겠습니다.
원내 제1보수정당인 자유한국당의 대선 주자인 홍준표 경남도지사도 세종시 공약에 합류했습니다. 홍 지사는 국립대전현충원을 참배한 자리에서 대통령은 청와대에 있겠지만 총리 이하와 국회가 세종시로 가는 건 검토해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분권형 대통령제가 된다면 새로운 수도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또 다른 대선 주자인 김진태 의원은 대전에서 열린 태극기 집회에 참석해 일각에서 논의 중인 보수 대연합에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그 욕을 먹어가면서도 소신을 지킨 저 같은 사람하고 확실하게 손을 잡고 가야지, 집을 싸가지고 간 사람들하고 손을 잡는단 말이에요.
정치인은 줏대가 있어야 한다며 최근 바른정당 김무성 의원과 접촉한 홍준표 지사를 강하게 견제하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